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고의 샤오신 패드 프로를 찾고 계신가요? 새 샤오신 패드 프로를 받으셨다면 이 영상을 보러 오신 것이 맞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에서 최고의 샤오신 패드 프로 다섯 가지를 리뷰할 것입니다. 각 제품을 모두 확인하시고 개인적인 취향, 리뷰, 주문을 기반으로 가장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영상을 시작해볼까요? 한 번호. 제품명 기존 CN 버전 Lenovo Xiaoxin Pad Pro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MTK Dimensity 팔천삼백 백사십사 헤르츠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태블릿 일. 십이 점 칠 인치 이천구백사십사 곱하기 사인 천팔백사십 엘시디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구현. 이. MTK Dimensity 팔천삼백 프로세서 고성능 멀티태스킹과 앱 실행 지원. 삼. 팔 기가바이트 이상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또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, 넉넉한 성능과 저장 공간. 사. 최대 일 테라바이트 마이크로에스디 확장 가능, 대용량 파일도 여유롭게 저장. 오. 듀얼 카메라 탑재, 전면 십삼 엠피 후면 팔 엠피, 선명한 영상통화 및 촬영. 육. 만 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대용량 배터리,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으로 장시간 사용 가능. 칠. 안드로이드 십사 오. 두 번호. 제품명 Lenovo XIAOXIN Pad Pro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엔터테인먼트 사무 학습 게임용 태블릿 Tianji 팔천삼백 이 점 구 케이 백사십사 헤르츠 회색 일. 이 점 구 케이 해상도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이천팔백팔십 곱하기 사인 천팔백 백사십사 헤르츠로 생생하고 부드러운 화면. 이. Tianji 팔천삼백 프로세서 팔 기가바이트 램, 고성능 작업 및 멀티태스킹에 최적화. 삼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앱, 문서, 영상까지 넉넉하게 저장 가능. 사. 전면 팔 엠피 후면 일 점 삼 엠피 듀얼 카메라, 영상통화 및 기본 촬영 지원. 제트아이 십오 운영체제 기반, 깔끔한 유아이와 빠른 반응 속도 제공. 육. 유에스비 확. 세 번호. 제품명 Lenovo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 십일 인치 Qualcomm Snapdragon 육백팔십오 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그레이 일. 십일 인치 천구백이십 곱하기 사인 천이백팔십 디스플레이, 넓고 선명한 화면으로 콘텐츠 몰입감 향상.
Qualcomm Snapdragon 육백팔십오 프로세서, 쾌적한 속도와 안정성 제공. 삼. 팔 기가바이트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학습, 영상, 앱 실행 모두에 충분한 성능. 사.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, 최신 인터페이스와 보안 기능 지원. 오티지 및 쓰리지 외부 확장 포트, 주변 기기와의 연결성 강화. 육. 전면 및 후면 카메라 탑재, 영상통화 및 기본 촬영 기능 제공. 칠. 와이파이 연결 지원, 어디서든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사용 가능. 팔. 영어, 중국어, 다국어 지원, 글로벌 사용자 환경에 적합. 구. 레노버 정품 주. 네 번호. 제품명 Lenovo Xiaoxin Pad Pro 십이 점 칠 인치 이천이십오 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Dimensity 팔천삼백 만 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대용량 배터리 CN 버전 일. 십이 점 칠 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, 넓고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 제공. 이. 미디어텍 Dimensity 팔천삼백 프로세서, 강력한 성능과 전력 효율 실현. 삼. 팔 기가바이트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, 멀티태스킹과 앱 실행에 충분한 사양. 사. 전면 팔 엠피 후면 십삼 엠피 듀얼 카메라, 선명한 사진 촬영 및 영상통화 지원. 제트아이 십오 운영체제 기반, 깔끔하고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 제공. 육. 만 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대용량 배터리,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. 칠. 에스디카드 Type-C 포트 지원, 저장 확장과 고속 충전 모두 가. 다섯 번호. 제품명 Lenovo XIAOXIN Pad Pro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태블릿 Tianji 팔천삼백 이 점 구 케이 백사십사 헤르츠 회색 일. 십이 점 칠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이 점 구 케이 해상도 이천팔백팔십 곱하기 사인 천팔백 백사십사 헤르츠 부드러운 화면. 이. Tianji 팔천삼백 프로세서 탑재, 학습, 사무, 엔터테인먼트 작업에 최적. 삼. 팔 기가바이트 이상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다중 작업과 앱 실행에 여유로운 구성. 사. 전면 팔 엠피 후면 일 점 삼 엠피 듀얼 카메라, 영상 통화 및 기본 촬영 지원. 운영체제 제트아이 십오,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과 깔끔한 유아이 제공. 육. 만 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대용량 배터리, 하루 종일 안정적인 전원 유지. 칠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